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이찬승입니다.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했는데 실거주하겠다는 이유로 거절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집을 매도하면 임차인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실제 판례를 바탕으로 임대인이 꼭 알아야 할 실거주 관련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법조문부터 정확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2 3 제1항 8호는 임대인 또는 그 직계존비속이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그리고 제5항은 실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하고도 제3자에게 임대한 경우 임대인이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임대한 경우는 명시되어 있는데 매도한 경우는 빠져 있습니다. 우선 실거주도 하지 않고 바로 매도한 경우는 임대인이 손해배상 책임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정말 문제되는 경우는 임대인이 실거주를 했는데 매도한 경우에도 과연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하는지입니다. 임대인 입장에서 내가 내 집에 살려고 했다가 경제적 사정이라던가 기타 어떠한 이유로든 내 집을 팔겠다는데 도대체 무슨 문제가 되냐고 억울해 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의 주거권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 자칫 임대인에게 과도한 재산권 침해가 되어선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실제로 임대인이 실거주를 하긴 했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 매도한 경우는 판례에서도 논란이 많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2022년도 사건에서는 임대인이 거주한 사실이 거의 없고 매도 의도가 우선했다고 보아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반면 인천지방법원 2023년도 사건에서는 임대인이 실거주 후 3개월간 거주하다 매도한 경우 손해배상 책임을 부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거주했는지 여부만으로는 부족하고 거주의 진정성이 핵심입니다. 손해배상 책임을 피하려면 임대인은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갱신거절 사유의 입증 자료를 충분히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전입신고는 기본이고 실제 거주를 입증할 수 있는 생활비 납부 기록, 공과금, 가족 거주 사진, 생활용품 구비 사진 등도 확보해 두시기 바랍니다. 실거주 기간도 충분히 두는 것이 좋습니다. 2년 전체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주의 지속성이 입증돼야 합니다. 판례에서도 뚜렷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지는 않지만 3개월도 채 안 되는 기간의 거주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매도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주택 매매 계약에 관한 내용은 전부 기록으로 남습니다. 임대차 종료 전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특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약 갱신 청구를 방해했다는 의심을 받을 수 있으므로 최소한 임대차 종료 이후에 매매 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실거주를 이유로 임차인의 계약 갱신 청구를 거절하려면 단순히 전입신고만 하면 된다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핵심은 거주의 진정성과 사후 처분의 정당성입니다. 매도 예정에 있는데 임차인과 협의가 안 되는 상황이라면 실거주와 그에 관한 법적 증빙을 신경 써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임대인의 정당한 권리를 지키되 법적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전략, 이찬승 변호사가 함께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임대차 분쟁 사전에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